자, 오늘 이렇게 뿌에 빠진 거, 여기에 코팅이 돼 있는데 코팅이 햇빛에 다 타는 거야, 타는 거야.
아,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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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팅이 타버린 거야.
어, 여기 이렇게 뿌연 건데 요거 우선 벗겨야 되거든. 근데 벗길 건데 이제 여기 요게 필요하잖아.
어.
여기 여기 뭐, 뭐냐면 요걸 갖다가 여기 이제 사포질 할 건데 여기 긁히면 되니까 마스킹을 하는 거야.
오케이. 아, 거기를 마스킹을 한다.
어, 근데 요거는 그냥 저걸 열어도 될 것 같은데 요거 왜 앞에 요거, 요건 열리, 열리잖아.
그치, 후드.
어, 어, 후드 열리잖아.
후드 열리지.
후드 열고 밑에만 붙이면 될 것 같아. 이 차를 하나 샀는데 열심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걸 물사포질을 해야 돼, 형. 그래갖고 물사포질이 뭔지 알아?
물 뿌려가면서 사, 사포질하는 거, 그러면?
응.
이게
차는 잘 굴러가? 굴러가?
어, 저는 잘 굴러가지. 엔진 좋아요.
요것만 깨끗하면 끝내주는 거 아니야?
아유, 끝내주는 거지.
응. 되는 게 있어.
너 있어. 나 처음 뚜껑을 열어보는 건데.
그러니까 그냥 쓰는 것도 아니고. 어, 여기 있다.
아, 거기 있네.
어 뜨거. 어 뜨거. 어 뜨거. 어 뜨거. 엘에서 와서 뜨겁다. 그러니까 요걸
밑에,
응. 마스킹 테이프를 응.
밑에만 붙이세요.
어? 그래서 이게 팔백 장짜리, 이거 다 팔백 제일 부드러운 것만 갖고 있구나. 한 장에 다 하려지 말고 그냥 한번 해. 물 하나 줘. 그거. 물 줘. 한 좀 필요해. 어? 시원한 거 괜찮아요? 그래. 그러면 저쪽에 물을 적셔보면 돼. 저기 어디 컵, 컵 같은데 물 좀 좀 받아줘. 자, 그래서 어떠?
됐어. Thank you.
요걸 갖다가 봐봐, 지성아. 이게 뿌옇지? 요걸 새 걸로 만들 거야. 새 걸로 만들 건데,
너도 찍게?
어, 찍고 있어 내가. 찍, 찍어줘 빨리.
빼빠로 밀어?
빼빠름 있는데 물로 이렇게 해갖고 빼빠름 밀어야 돼. 아, 요거 하면 이제 깨끗해진다니까. 요거 완전 새 것처럼. 요거를 완벽하게 다 할 필요가 없는 게 요걸 하고 와서 나중에 코팅하면 돼.
아,
물 하나 더 줘요?
여기 있어요.
빼빠로 밀는지 몰랐는데.
음, 빼빠로 밀면 돼. 어머, 이게 지금 아까보다는 많이 하얘졌잖아,
아, 이거 조금 오래된 거야.
네, 하얘졌습니다.
저쪽보다는. 어, 근데 이게 우선 거칠거칠한 게 차가 오래되면 여기 뭐가 있냐면 코팅이 돼 있는데 그게 햇빛 자외선에 녹는 거야. 그게 누렇게 변하는 거거든.
아, 좀 벗겨지는 것 같다.
네.
어, 넓게 넓게 해요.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어.
우리 다 우리 거 안 해도 돼요. 새 차예요.
또
새 차라서 필요 없어. 니네 차는.
네. 새 차는 안 해도 됩니다.
이거, 이거, 이거 자기 차들 한, 한 십 년 있다가 하면 돼.
이거 십 년 된 거예요?
<laughs> 십 년 되고.
십 년 된 거 샀어.
하는 이유는 뭡니까?
안 더우니까.
아, 안 더우니까.
어, 엘에이, 아니, 라스베가스 하려고 했는데 너무 더워서.
야, 거기서 덜내니까 땀이 장난 아니게 나요.
베가스에서 하면 덥죠.
자,
산속에서 하면
어,
어, 그래갖고 물로 한번 쫙 씻은 다음에 요거로 닦어. 형, 요 정도만 되면 돼. 이 정도. 요 정도만 돼도. 왜 이 정도만 돼도 되냐면 clear lacquer를 칠할 거거든? 그럼 요 틈으로 다 들어가. 그러니까 뭘 필요할 거냐면 여기서 이게 이게 뭐냐면 유브이 코팅인데 Glossy Clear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.
clear lacquer요?
이게 유브이 코팅 하는 거.
네. 네네.
요걸 요 위에다 쫙 뿌리면 요 틈새가 지금 사포질 때문에 지금 이렇게 뿌연, 뿌연 건데 이제 요게 요걸 하면 이제 틈새를 다 메꿔, 그러니까 메꿔서 깨끗해지는 거지. 평평하게만 닦으면 돼 그냥.
됐어.
됐어. 그냥 물로 닦은 다음에 그냥 걸레로 닦아내면 돼. 요 걸레질만 잘해야 돼.
걸레 나와줘.
이게 차가 참은 더 요걸 마른 다음에 해야 되니까 잠깐만 요거 줄게.
걸레, 걸레.
아이고,
산속에서 하니까 땀 안 난다, 안 난다 그랬는데 한번 땀 안 난, 땀 안 나요.
땀 안 나 지금. 응.
쉬엄쉬엄 하는 것 같은데.
아, 근데 이거 마른 다음에 한번 칠하면 돼. 몇 분 있다가 습기가 완전 다 마른 다음에. 요걸 그래서 여기다 신문지를 또 한번 붙여야 돼. 여기 또 스프레이 붙이는 것 때문에. 신문지를 갖고 오겠습니다. 자, 형 요거 하고 있는 동안, 왜냐면 또 이런 것들을 우리 우행 시청자한테 보여드리면 다 도움이 되잖아. 이게 삶의 지혜인데.
산의 지혜 좋죠.
음.
아,
왜냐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야지 나중에 스프레이가 또 물기 닦고 형도 요거 신문지로 요걸 바깥으로 어느 정도 좀 커버를 해주세요. 스프레이 뿌려야 되니까. 요 테이프는 마스킹 테이프. 왜냐면 이렇게 떼기 쉽거든. 마스킹 테이프를 해야지.
네.
음.
요거 뭐 페인트 할 때 쓰는 것 같아요.
페인트 할 때 쓰는 마스킹 테이프 맞아.
네.
됐어. 이런 식으로 좀 붙여주면 되지. 어, 여기 또 저스틴 정 변호사 은근 또 홍보되는데 이거.
아, 그러네요.
어, 저스틴 정 변호사 본지도 오래됐는데 이 만져봐갖고 우선 매끈매끈 해야 돼.
골프장 합시다.
그러면
아, 뿌립니까 이제?
이거 한번 테스트. 멀리서. 아, 이제 좀 투명해지지. 이렇게 뿌리니까 오히려 메꿔지니까.
어, 매직쇼 같아요.
봐봐, 그 뿌였던 게 이렇게 변하잖아. 예술, 예술, 예술.
와,
봐봐, 이렇게 되는 거 봤어. 요걸 한꺼번에 하면 이게 굴러 내려가. 그래서 약간 멀리서 이렇게 몇 겹, 한 두세 겹.
와, 매직쇼.
여기랑 비교해 보는 거야. 여기랑 여기랑.
저 비교 가야죠.
와.
와, 지금 보이지가 않네요. 눈동자가 이거. 네, 내 차는 옆에 같이 가까이 가면 바로 어. 이거 열리네요.
요걸 진짜 제대로 하는 거는 요걸 하고 한번 빼빠지를 또 물 빼빠질 한 다음에 또 한번 요거 하면 진짜 좋은데, 뭐,
벌써 세차됐는데?
어, 벌써 여기랑 여기랑 완전 차이가 다르잖아.
예.
이거를 세차장에 가면 몇십 불 받고 이걸 깨끗하게 해주는 게 있는데, 걔들 뭐가 있냐면 요걸 안 뿌려줘. 요걸 안 뿌려갖고 세차장에다 혹시 하는 분들은 세차장에 하고 와서 이런 식으로 마스킹 테이프하고, 왜냐면 이게 여기 붙으면 묻거든.
네.
세차장 가서 갖고 요거 하나 홈디포 가면 Rust-Oleum 요 회사가 제일 좋고, Painters 투 엑스 Ultra Cover Glossy Clear Glossy Clear 요걸 뿌리면 이게 완전 차원이 달라지지.
네. 와.
이제 여기 여기랑 여기랑 어 이제 뭐 이제 마르면 이제 다 없어진 거야.
이와 이건 틀리네.
완전 틀립니다.
어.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car wash에서 해갖고 왔을 때도 요거 마스킹은 해야 돼. 그러니까 어차피 집에서 사포질, 물 사포질만 하면 돼. 이거 팔백 방짜리가 팔백 방? 근데 원래는 한 사백 방짜리 한 번 쓰고 팔백 방짜리 천이백, 그러니까 마, 천이백 장짜리 이렇게 쓰면 좋은데 팔백 장짜리만 했는데 요거만 썼는데 요거만 갖고 이렇게 되잖아, 금방. 벌써.
어우, 깨끗하네.
응.
저거랑 비교되네, 진짜.
요거를 좀 문제는 이제 멀리서 한꺼번에 하면 얼룩져. 그리고 처음부터 클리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좀 기다려, 이렇게 뿌리고. 그럼 이제 이게 틈새로 배, 배어 들어가는 거지. 사포질한 틈새로 배어 들어가는 거지 이게.
간단하구만.
간단하지. 이걸 car wash에서 해갖고도 이것만 해놓으면 깨끗해지는데 car wash 갔다 와서도 이걸 안 하는 사람이 많은 거야. 이거 안 하면 또 몇 달 있으면 또 돼, 또 이렇게 뿌여져. 그래서 car wash를 또 가는 거지 사람들이. 그러니까 오게 하려고 car wash는 이걸 안 해줘.
그렇지.
응. 이걸 한번 말리고 한 십 분 있다가 한번 또 뿌려주고.
저 몇 번 코팅을 해주는 거다.
응. 근데 요것도 보면 이게 워낙 오래돼갖고 여기가 안에가 금이 간 거야. 이게 약간 금 간 거 보이잖아요. 이게.
그런 있네.
어.
음.
근데 뭐 이거야 어쩔 수 없고 이 정도만 돼도 요거 요거 얼마 줬?
그치.
한 오 불 줬지.
육 불 팔십오 전.
육 불 팔십오 전. 그러니까 요거 하나면 육 불 팔십오 전 십 불이면 이렇게 새 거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
아유.
응.
아, 박수.
충분히 집에서도
그리고 요게 옛날에 그 노란색 전구잖아. 요거를 엘이디로 파트가 파는 게 있으니까 엘이디로 바꾸자고.
옛날에는
요즘 나오는 거지. 하얀색 나오는 거. 나중에 이 전구만 이렇게 껴갖고
그거는 이제 그거 빼가지고 전구를 끼면 되는 거고.
전구만 가, 갈아 끼면 되는 거니까.
어, 이제 새거 됐어요, 새거.
와, 뭐 이거는 새가 났어. 차가 이미지가 달라졌잖아 이게 음. 벌써.
여기서 십 년 더 타겠네요?
응.
꼭 라식 수술한 것 같아.
그렇죠.
야, 지금 라식 수술.
라식 수술한 것 같아, 진짜.
<laughs> 응? 쟤도 얼마나 잘 보일 거야, 이제.
응. 요거를 한 번에 이렇게 해주는 게, 한 번 해주면 이 틈새 사이로 이게 사포질한 틈새 사이로 한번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매끈하게 되는 거지. 아우, 이제 젊어졌어 아주. 여기서 하니까 참 좋아. 지금 공기도, 응, 공기도 저거 안 먹고
시원하고. 아마 밑에서 했으면은 저거 사포질 한가 동시에 땀 주르르다, 땀 주르르.
땀도 땀이고 밀폐된 공간이니까 아, 좀 문제가 심각하지.
<laughs>
이제
야, 자기 크나는 더 큰 것 같아. <laughs>
네. 어, brand new car.
눈만.
어, 안경 썼어, 안경.
어, 라식 수술 거만이. 아, 이 백내장을 없앤 거야 이게. 백내장 수술한 거야 이게.
<laughs>
오케이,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예, 깨끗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던 끝났습니다.
몇 분 있다가 우리 이거 하면 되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